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믿기 힘든 속보로 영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바로 LAFC의 에이스 손흥민 선수가 미국 복귀 직후 긴급 의료검사를 받았다는 소식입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한국 갈 때까지만 해도 건강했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고 현지 언론도 일제히 긴급 뉴스로 이 소식을 다루고 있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대표팀의 주장으로 그라운드를 누비던 손흥민, 그가 엘에이로 돌아온 첫날부터 이런 일이 터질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평소처럼 밝은 웃음으로 공항을 나서는 모습이 포착됐지만 구단 관계자의 얼굴은 굳어 있었습니다. 체룬돌로 감독은 기자들의 질문에 단 한마디만 남겼습니다. 한국 갈 땐 멀쩡했는데 돌아온 그는 조금 달랐다. 그 한 문장이 모든 걸 설명했습니다. 엘에이 공항에 도착한 손흥민의 첫 행선지는 숙소가 아니었다. 그를 태운 검은 에스유브이는 곧장 LAFC 클럽하우스가 아닌 구단이 지정한 전문 스포츠 메디컬 센터로 향했다. 팀 닥터가 이미 대기하고 있었고 구단 관계자들의 얼굴에는 긴장감이 가득했다. 언론은 일반적인 컨디션 점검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보도했지만 현장 분위기는 그 어떤 루틴보다 무겁고 냉랭했다. 손흥민의 표정은 웃고 있었지만 눈빛은 피로에 잠겨 있었다. 기자들이 괜찮으세요? 라고 묻자 그는 잠시 미소를 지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짧은 침묵이 모든 걸 말해줬다. 검사는 예상보다 길어졌다. 일반적으로 한 시간 남짓이면 끝나는 루틴 check-up이었지만 이번엔 세 시간 넘게 지속됐다. 혈액 검사, 근육 조직, 초음파 심박수 및 피로도 지표 측정까지. 구단 의료진은 A매치 일정 이후 손흥민의 몸이 정상적이지 않다는 사실을 즉시 감지했다고 한다. 특히 오른쪽 허벅지 근육의 미세 손상과 왼쪽 햄스트링의 긴장 수치가 눈에 띄게 높게 나왔다. 피로 누적이나 단순 근육통으로 볼 수준이 아니었다. 구단 관계자는 익명을 전제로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다. 몸의 밸런스가 무너진 상태라며 대표팀 일정에서 과부하가 걸렸고 충분한 회복 없이 이동이 겹쳐 손상이 가속화됐다고 전했다. 문제는 이 부상이 눈에 띄지 않게 쌓인 피로의 결과라는 점이었다. 경기 중 쓰러지거나 통증을 호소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이상 신호를 감지하지 못했다. 손흥민은 늘 그랬다. 부상을 숨기고 뛰었다. 토트넘 시절부터 그는 늘 팀이 먼저라고 말해왔고 대표팀에서도 내가 할 수 있는 한 끝까지 뛰겠다고 강조했다. 하지만 이번엔 그 한계가 실제로 몸을 무너뜨리고 있었다. 체룬돌로 감독은 의료진으로부터 첫 보고를 받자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는 기자들에게 손흥민은 대표팀을 떠날 때 완벽히 건강했다. 하지만 돌아온 그는 피로 그 자체였다.
우리는 무언가를 놓친 것 같다고 말했다. 그의 말은 분노보다 걱정이 담겨 있었다. 실제로 구단은 손흥민의 몸 상태가 이 정도로 악화된 이유를 조사 중이다. 대표팀 스케줄이 과도했는지 혹은 회복 프로그램에 문제가 있었는지 내부적으로 점검이 시작됐다. 엘에이 지역 언론 엘에이 타임스는 이를 두고 한국 대표팀 일정은 선수 보호보다 성적에 집착한 결과라고 비판했다. 손흥민이 돌아왔지만 그의 몸은 이미 한계를 넘은 상태였다. 그가 이대로 플레이오프에 나선다면 단기적인 영광 대신 장기적인 손실이 될 수 있다. 팬들의 반응도 복잡했다. 에스엔에스에는 손흥민을 그저 경기기계처럼 돌리지 말라, 그의 몸은 국보급이다. 보호가 우선이다라는 댓글이 이어졌다. 검사 후 구단은 당일 저녁 긴급 내부회의를 열었다. 의료진은 손흥민의 출전을 최소 이 주간 제한해야 한다는 의견을 냈고 일부 코치는 그가 빠지면 전술적으로 리스크가 너무 크다며 난색을 보였다. 팀의 상징 캡틴 리더이자 구심점인 손흥민의 부재는 단순한 전력 손실이 아니라 팀 전체의 심리적 균형 붕괴를 의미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가장 먼저 반응한 사람은 골키퍼 요리스였습니다. 그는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의 몸 상태가 완벽하지 않다면 우리는 감정이 아닌 현실로 판단해야 한다며 팀의 미래를 위해선 냉정한 결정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한마디로 손흥민을 플레이오프 명단에서 제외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이 발언은 즉시 내부 파문으로 이어졌습니다. 부앙가를 비롯한 공격진 일부는 리더가 없는 경기란 상상할 수 없다며 공개적으로 반박했습니다. 체룬돌로 감독은 아직 결정된 건 아무것도 없다. 지금은 회복에 집중할 때라며 진화에 나섰지만 이미 선수단의 분위기는 흔들렸습니다. 몇몇 현지 해설자들은 요리스의 발언은 단순한 의견이 아니라 팀 내 권력 구도의 균열을 드러낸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MLS 사무국 또한 즉각 반응했습니다. 그들은 손흥민의 부상 소식에 리그 전체의 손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손흥민이 LAFC에 합류한 이후 구단의 에스엔에스 조회수는 육백 퍼센트 이상 폭등했고 경기 티켓은 매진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엘에이 도심에는 손흥민의 벽화가 새로 그려졌고 어린 팬들은 그를 엘에이의 태양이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현지 해설자 맥카티는 손흥민은 이제 리그를 넘어 문화가 됐다고 말했습니다. 그가 뛰는 경기마다 현장의 공기가 달라지고 관중석의 에너지가 변한다고 했습니다. 그런 존재가 갑자기 쓰러질지도 모른다는 건 단순히 한 팀의 손실이 아니라 MLS 전체의 균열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상황을 보면서 단순한 부상보다 더 깊은 문제를 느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몇 달 동안 너무 많은 일을 겪었습니다. 대표팀에서의 갈등, 감독과의 충돌, 그리고 여론의 무게까지. 그는 언제나 웃으며 버텨왔지만 그 미소 뒤에는 쌓여있던 피로와 압박이 있었을 것입니다. 결국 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무너졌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FC 팬들은 그가 돌아와 주기만 해도 감사하다고 말하지만 정작 손흥민 자신은 다시 한번 모든 걸 이겨내야 하는 선수로서의 책임감에 짓눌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현재로선 손흥민의 플레이오프 출전 여부는 미정입니다. 구단 의료팀은 빠르면 일주일 늦으면 삼 주가 걸릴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체룬돌로 감독은 그가 팀에 돌아올 때까지 기다릴 것이라며 믿음을 드러냈습니다. 부앙가 역시 손흥민 없이는 우리가 LAFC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의 말처럼 이 팀의 에너지는 결국 그가 존재할 때 완성됩니다. 설령 이번 플레이오프에 나서지 못하더라도 손흥민의 존재는 여전히 팀을 지탱하는 중심축입니다. 그리고 그는 분명 다시 일어설 겁니다. 그의 커리어가 늘 그래왔듯이 고비 또한 새로운 도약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상태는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그는 단순한 축구 선수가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상징입니다. 부디 그의 회복이 빠르길, 그리고 다시 필드 위에서 환한 미소를 볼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와 한국 축구 그리고 전 세계 축구 소식을 가장 빠르고 깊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